안녕. 어, 좀 초췌하죠? 예. 안녕. 지금은 밤 열 시 삼십이 분입니다. 네. 그래도 시차 맞추려면은, 음, 쭉 안 자고 있었어요. 네. 그래? 많이 차이 나나요? 어, 좀 너무 피곤해. 음. 오늘 일부러 좀 활발하게 돌아다녔습니다. 음, 방에만 있으면 좀 되게 오히려 졸릴 것 같아가지고 여기 앞에 좀 둘러보고, 음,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 어, 그래서 사진도 좀 찍고 산책도 좀 하고 엄청 힐링하고 왔어요. 막 맛있는 것도 먹고, 음, 그래서 들어와가지고 잠깐 켰습니다. 윤호 인스타그램에 올려주나요? 그럼요. 음, 맛있는 거? 그냥 여기 앞에, 음, 뭐 스테이크 같은 거? 네. 호텔 방이 되게 커요. 예, 끝방 복불복이 잘 걸려가지고 엄청 넓어. <gasps> 짜자잔.
여기 뭐 안을 다 되게 디테일하게 보여줄 수도 없지만 제가 문에서부터 한번 걸어볼게요. 문에서부터, 아, 아! 문에서부터 걸어볼게. 자, 몇 발자국 가는지 보세요. 여기서 제 안방 침대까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 오! 엄청, 엄청 큽니다. 바깥 view도 사실 좋은데, 음, 그래도 디테일하게 보여줄 수는 없고, 음. 그래요. 아무튼, 음, 이것저것 좀 돌아다니다가, 음, 잠깐 켰어요. 반바지 나라의 왕자다. 그러니까 어제인가요? 엊그제 공항 패션 얘기해가지고 결국에는 그 귀엽게 입을까 편하게 입을까. 응, 그치? 둘 다, 둘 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어. 음, 엄청 편하더라고요. 아, 아, 감사합니다. 어제 우영이 캐리어 타봤더니 어땠냐고. 사실 우영이 거 이전에 여상이랑 이제 또 룸메다 보니까 여상이 걸 보고 이거 뭐야? 했는데, 야, 이거 있잖아. 이거 뒤에 배터리도 있는데 이걸로 타고 다닐 수 있어 해서 <laughs> 그래가지고 사봤는데 오, 생각보다 나쁘지 않더라고요. 근데 난 도저히 그 공항에서 탈 자신이 없어가지고 그랬는데 막상 애들이 타니까 어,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옆에서 타가지고 같이 한번 타, 타봤죠. 제가 그랬거든요. 한국공항에서 너 한국공항에서 탈 수 있겠어? 다 볼 텐데 했더니 어, 어, 안 보일 때 가끔 타야겠다 했는데 우영이가 대놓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타더라고. 음, 재밌더라고요. 이거 면허 있어야 탈 수 있다고요? 아, 그럼 난 탈 수 있네.
아무튼 네. 이것저것 오늘 정말 날씨도 너무 좋고 공기도 너무 좋고 바람도 좀 선선하고 그래가지고 아까 식사를 마치고 거의 일몰, 여기가 해가 엄청 느껴지더라고요. 음, 거의 날이 저물 때쯤 봤는데 밤이 아홉 시가 넘어서도 좀 밝더라고. 그래가지고 음, 오늘 좀 알차게 걸어 다녔습니다. 제가 또 걷는 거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산책하면 기본 세네 시간은 걸을 수 있고, 음, 그래서 사실 우리 다른 멤버들이랑 웬만한 매니저 형들은 어, 제 산책하거나 제가 걷는 걸 좀 못 따라와요. 음, 음, 쉽진 않은 건 아는데 이제 내 성에 안 차더라고. 음. 그래서 웬만해서 나랑 <laughs> 뭔가 다니면은 힘들어할 것 같아서. 음. 아, 그 이제 또 같은 스태프 형이랑 같이 돌아다녔습니다. 회사 직원 형이랑 같이. 아, 지금 이, 이 머리 귀엽다. 근데 나 뭐야 이게. 어, 오. 건들지 말라고요? 반대도 이렇게 올려야 되나? 반대도 반. 이게 대, 하고 싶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됐나? 아, 그 대칭이 안 맞는데. 안 된다. 안 돼요. 아무튼 이제 어느덧 잘 시간이 됐으니까 아무래도 시차 적응에는 오늘 열심히 걷고 돌아다닌 결과 성공한 것 같습니다. 아직 자고 일어나 봐야 알 것 같긴 한데, 음, 음, 이제 좀 푹 자고 일어나면 괜찮겠죠? 네. 내일은 또 이제 우리 하기 전에 그래도 무대 점검이랑 리허설도 해야 되니까, 음, 리허설이랑 각종 좀 체크할 것들 체크하고. 네.
음, 저도 이제 잘 자도록 하겠습니다. 컨디션 나쁘지 않아. 오늘 첫, 음, 미국의 시작을 되게, 음, 화창한 날씨에 좀 기분 좋게, 음, 힐링을 한 것 같아서, 음, 좀 푹 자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 에이티니는, 어, 오늘 하루 남은 하루 있으면 잘하고, 잘 자는 에이티니 잘 자고, 음, 맞아, 지금 누우면 바로 잘 것 같아. 잘 잘게요. 네. 음, 또 올게요. 네. 바이. 안녕. 잘 자고. 바이. 하츄. 까먹었을까봐. 흠. 잘 자. 바이 하츄. 뿅.